네, 안녕하세요. 네, 제 이 탄 스네이크.
달콩.
먹보입니다.
네, 오늘은 무엇을 할 거냐?
무엇을 할까요?
아, 좀 꺼버렸네. 뭐 할까요?
네. 오늘은 생존을 하겠습니다.
생존하고 있었어요.
<laughs> 아, <laughs> 생존.
이틀 동안 뭐 한 거예요? 일단 집을 지을 건데 정글에는 집 지을 곳이 없어요.
네. 아, 그래요? 그럼 어디다 짓지?
정글에 벗어나야죠.
집 지어요. 아, 맞다. 집 지을 곳이 없다.
이거 집이네요.
아, 땅, 땅에다가 집 지으 <laughs> 땅에다가 집 지으면 되죠.
집 다 지었어요. 집 다 지었어요. 집 다 지었어요.
아, 네네네네네.
뭐가 돼야 이거 다 안 지었는데.
<laughs> 아, 그러게요.
뭔 소리예요? 저 철곡갱이 하나 만들게요.
어, 저가 좀 이상해요. 아, 네. 철 있어요?
네.
아, 어, 어 죄송해요.
뭐로 만들게요?
니 때문에 돌곡갱이 만들었잖아.
<laughs> 죄송해요.
나도 이.
킹.
어?
어,
죄송.
누가 저 때렸어요?
저요.
삼탄인가요? 아, 어, 죄송합니다. 이름을 밝힐 뻔. 어, 아, 만만 얘기야.
벌써 말했어요, 바보씨. 좀 크게 말하세요.
아, 내가 작업대를 왜 만들었지?
크게 말하세요. 내 작업대에서 목재 많죠?
저 목재가 없고 참나무가 많은데요.
이응. 그 다음에 목재로 다 바꾸세요.
네, 알겠습니다.
무슨 목재요?
참나무 목재로 아무튼 목재로 다 바꾼다.
어, 내가 보통 <laughs>
네? 그 다음에 돌삽 만드세요.
어, 사십팔.
돌삽. 아니, 나무삽, 나무삽.
네, 졸삽?
나무삽을 만드세요. 네, 보트를 만들 수 있을 거예요.
네. 해요?
보트를 타세요.
잠시만요. 저 이 충전기가 잘 안 돼서 충전기 좀 다른 곳에.
여기 물에다가요? 어.
신기하죠?
네.
앞으로 가봐.
네.
저 배고프세요?
어. 힘드세요? <laughs>
배고프세요?
아, 네.
일로 오세요. 먹을 거 줄게요. 했다.
어, 그게 뭐예요? 아, 수박이구나. 아, 근데 저 지금 목숨이 별로 없어요. 아, 아, 내 건데!
<laughs> 끼. 여기요. 저희 색깔 마음에 안 들어서 이거 줄게요. 저 이제 갈게요.
보드화선 또 만들었어요.
네, 설치해줬는데.
아,
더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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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니요.
승상. 어떻게 가는 거예요?
양쪽을 동시에 누르세요.
아.
턴할 때는 한쪽만. 잠깐만요. 바보씨 기다려야죠.
<laughs> 아, 죄송해요.
빨리 오세요, 바보씨.
보트 어떻게 만들어요?
돌, 나무삽 만드세요.
어디로? 삽이랑 그렇게 하면 된다고. <laughs> 가겠습니다.
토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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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토니.
<laughs> 와, 재밌어요, 엄청. 아, 갑니다.
저기요. 네, 자, 따라오세요.
네. 어, 거미입니다.
어, 거미 죽이세요. 네, 실, 실고야 돼요. 하천, 하천. 하천.
<laughs> 저 못 죽이겠어요. 무서워.
아, 그냥 거기 있으세요. 제가 죽이고 올게요.
으아, 빠졌어요. 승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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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승성.
어, 나 아무 짓도 안 했는데 애가 때리네. 뚜자, 거미요.
음, 됐다.
나이스.
어, 어디 있어요? 길을 잊었어요. 우와.
박자! 박았어요.
가요, 이제.
네.
갑니다.
여기 누가 뒤에 탈 수 있는데 탈 사람.
자요. 어, 여기 코코아.
일로 오세요. 저한테 타세요.
네, 알겠습니다.
빨리 타시라고요.
보드 하섬. 갑니다.
아니, 타세요.
승사, 아. 승사. 어, 죄송합니다.
갑시다.
아! <laughs> 저 무거워요?
좀 무겁네요. 제 바보씨 잘 따라오고 있죠?
<laughs> 네, 바보씨 잘 따라오고 있습니다. 아, 심심해.
그럼 내릴래요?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와. 어, 어, 아, 안 보여. 나모야. 나보?
냉.
빨리 와.
그래, 나모야. 아니, 나모, 나보야. 근데 운전 진짜 잘한다.
네.
저 충전기 좀 쓸게요.
아, 내 거야.
아, 그렇구나.
저기요. 아.
아, 죄송해요. 아, 죄송합니다.
아.
아, 죄송해요.
형.
아, 아,
형.
아, 죄송합니다. 아, 꽃, 꽃 예뻐요, 너무.
대신 이거 먹으세요.
어? 네?
대신 이거 먹으세요.
에? 뭐요?
어,
거미눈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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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뭐.
이거나 먹어.
내가 먹을래.
먹으라고.
독 걸렸다.
저기 먹을 거 있는 분?
여기 버튼이 있어요. 버튼 눌러보세요.
제, 진짜요?
아니요.
와, 눌러봐야지.
<laughs> 어?
아, 저 필요 없다고요.
형찬이가, 형찬이가, 어, 형찬이 나도 때렸어.
한 대 맞으면 끝나요, 저. 자, 빨리 오세요.
야야야야야.
야?
아니, 형찬이한테.
네.
아이.
여. 여기서 죽으면 니 어디서 스폰되죠?
아, 한님 안 돼요. 지금 저 하트가 두 개, 두 개밖에 안 남았는데.
양구하러 갑시다.
아, 자려고요?
먹을 거나 먹어.
아, 와, 꽃 엄청 많다.
바보야.
와, 이뻐.
토끼다, 토끼!
토끼 작은 놈이라서 먹을 거 안 나와요.
냉.
아, 너무 이뻐서 그냥 가면.
돼지?
어? 여기 동굴이 있는데요?
아! 됐고.
여기 동굴이 있어요.
안 물어봤어요.
아, 진짜.
누구 물어보신 분?
아, 진짜. 같이 가요.
싫어요.
어, 꽃 진짜 많다. 여기 없는데.
소고기 드릴까요? 아, 돼지고기요.
저 지금, 저 지금 매우 배고파요. 실제에서요.
이것도 내 건데.
아니야, 이거 내 거야.
음, 저기요, 양구합시다. 아, 아, 반칸, 반칸, 반칸.
나도, 나도, 나도. 아니, 난 두 칸.
나 반칸, 반칸. 반칸, 반칸.
같이 가요.
야, 먹을 거 있는 사람 내놔라.
다 먹을 거 있어요.
없어요.
다 내놔라.
아, 그럼 전 못 먹고 살아요.
한 대 더 때려봐.
아, 잠시만요. 됐어요, 됐어요.
저기요.
줄게요. 자, 여기 돼지고기, 돼지고기 네 개입니다.
저 나무 위에
사과는?
상관없어요. 진짜요. 아, 꽃이 너무 이뻐.
캐지마.
안 캤어요. 여기 캐 저에 있는 게 있어서 제가
아, 잠시만요. 비가 너무 오네요.
네, 맞아요. 비 좀 세게 해주세요. 하나님.
왜 토끼 발밖에 안 나오지?
자,
나 토끼 잡을래? <clears throat>
어, 여기 동굴 있어요.
오, 저 빠질 뻔했는데.
맞았네요.
그러면 비 오는 김에
네. 네.
땅굴 탐험하죠.
네.
저기
갑시다.
근데 저 횃불이 없잖아요?
만들면 내가
철이다, 철!
아, 저기, 여기, 여기, 여기.
제가 캘게요.
아! 아, 저 죽었어요.
뻥치지 마세요.
아, 리스폰 됐는데.
뻥치지 마세요.
아, 아. 내 거 다 먹어주세요.
뻥인 거
빨리요.
어여.
어, 형찬이가 내 거 다 먹었다.
도찐 개찐이에요. 누가 먹든.
아, 정말 짜증나.
그러면
네. 네? <laughs> 달콩이.
네, 달콩이가 올 때까지 뿅.
달.
네, 여러분, 이걸 발견했습니다. 네. 잠깐만요. 됐습니다.
저희 상자에 뭐 있지 않아요? 철 같은 거.
잠시만요, 잠시만요. 철은 없네요.
어, 여기에서 길이 끊기네.
철이 없네요.
왜 끊겨지?
철이 없어요.
연결이 계속 끊겨요.
철이 없어요. 철이 없다고요.
철이 없어요.
네. <laughs>
어! 거미 습격. 철이 없다고요.
어, 여기 강이.
어휴,
말죠.
철이 없다고요.
어우, 정말.
아우, 짜증나네.
저 손이
철이 없어요.
어떻게 해요?
철이 없다고요.
저 한 바퀴 돌았는데.
이제 끝낼까요?
아니요. 스네이크 씨.
씨.
제가 여자인가요?
아니요. 정말 했어요.
아, 좀비! 오지마! 오지마.
스네이크.
네, 그러면 여기서 마치기로 하겠습니다.
근데 아직도 다이아 안 발견했잖아요.
아, 그러면 달콩님이 올 때까지 좀 하, 광질 좀 하죠.
아, 진짜.
근데 자기가 떨어져 놓고 누가 때렸대요.
어, 안 돼, 안 돼.
어이없죠?
아.
어? 음...
아,
왜요? 뭐예요?
네, 그러면 끝내죠. 일로 오세요. 옆에 서세요.
음, 저는요.
저기 바보씨, 빨리 오세요.
아, 뭐라 봐.
옆에 서세요. 네, 그러면 이제 뿅.